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호리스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맥도날드에서 뽑은 맥도날드 사은품. 이, 이게 잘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망원경입니다. 이게 제가 한번 볼게요. 이게 망원경을 보시면 별로 큰 차이는 없지만 가까이 있는 사물을 보면 좀 망원경이 크게 보입니다. 어, 이 지금 카메라로는 안, 안 잡히는데 네, 이거 실용성이 좀 있습니다. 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이, 이 프라이빗 주인공이죠. 이게 마다가스카르의 펭귄이라고 어, 방송을 하는데 이게 영, 영화로 나와가지고요. 영화로 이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맥도날드에서 시즌으로 이걸 했는데요. 저번에 드래곤 기들이기 시즌에 있어서 드래곤 기들이기 사를 했는데 다 팔려가지고 못 샀습니다. 이거는 링 위에서 이렇게 무슨 이렇게 바퀴 같은 거에서 이렇게 징 하는 겁니다. 이게 갑니다. 진짜 이걸로. 근데 지금 바퀴를 잃어버려서 이렇게 돌리시고 딱 놓으면 되는 건데 지금 이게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렇고요. 한번 어 근데 이제 시즌이 끝나서 아쉽게도 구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인터넷에서도 아마도 찾기 힘들 겁니다. 햄버거를 사야지 주는 거기 때문에 맥도날드에서 맥도날드에서 제가 맥도날드 별로 안 좋아하고 <clears throat> 저희 동네 롯데리아만 있어서 롯데리아만 먹는데 어, 제, 제 친구 엄마분께서 맥도날드에 가자 해서 이걸 구했습니다. 이거 근데 이게 다른 사람이 떨어뜨리고 간 거 떨어뜨리고 갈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이거 떨어뜨린 거 준 겁니다. 이거 누가 어, 떨어뜨려서 줬습니다. 이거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이, 이 외 다른 제품 더 많, 더 많습니다. 그러니 한번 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